지금 이곳은 찡짜이 마켓입니다. 인터넷으로 많이 소개되어 있는 곳들 중에 한 곳이죠. 지난 토요일 날 다녀왔거든요. 지난 토요일이면 시월 삼일인데 아침 여덟 시입니다. 보통 이런 곳을 다니실 때 관광지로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오후에 뭐 열한 시 이후에 아니면 한 시, 두 시 뭐 이렇게 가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실제로 치앙마이에서 이제 장기 거주를 하시던가 저처럼 이렇게 교민으로 살게 되면 아침 일찍 움직이시는 게 사실 제일 좋습니다. 일단 덜 덥고 사람도 많지 않고, 그리고 이제 그 오가닉 장도 쓰니까 아무래도 좀 더 여유롭게 시간을 이렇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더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아직도 이렇게 이런 모습이라 아직 사람은 좀 적지만 아마 오후에 열한 시, 열두 시쯤 되면 사람이 지금보다는 훨씬 많아지겠죠. 그래도 코로나 영향이 있어서 아무래도 조금 한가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매번 제가 영상을 촬영해서 올릴 때마다 드리는 말씀이지만 다른 분들처럼 막 예쁜 부분들 아니면 제 눈에 띄는 뭐 그런 부분들 이렇게 촬영을 해서 올리는 게 아니라 그냥 집에서 한국에 계시면서 직접 이렇게 둘러보시는 느낌을 받으시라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뭐 촬영 기술이 없어서 그런 거이기도 하고요. 보통 물건, 그러니까 쇼핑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찡짜이 마켓 같은 경우, 뭐 물론 뭐 이 장, 장 서는 곳이 치앙마이에서 쓰는 모든 장들이 마찬가지인데 오일장 기준이거든요. 보통, 보통 오일장 기준으로 쓰는데 뭐 선데이 마켓을 가던 뭐 아니면 다른 그 마켓들을 가보면 장 서는 곳들 가보면 대부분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비슷비슷한데 찡짜이 마켓은 조금 그 옷이나 이런 소품 같은 경우는 다른 곳들하고 조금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자분들 같은 경우 이제 옷이나 아니면 액세서리 같은 경우도 여기에서 쇼핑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오가닉 마켓도 있, 있던데 보시면 이렇게 신선한 야채들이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나와 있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종류별로 많이 있죠. 이 오가닉 제품 장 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나오셔서 아침 일찍 바람도 쐴 겸 마실도 나올 겸 이렇게 오가닉 식자재를 장 보시고 가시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치앙마이에서 생활하다 보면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시간 정해놓고 어디 갈 만한 곳들이 이렇게 소소하게 스케줄을 잡아보면 그렇게 갈 만한 곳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토요일 날 아침에 찡짜이 마켓 와서 이렇게 오가닉 장 보고 그러면 여기서 간단하게 아침 식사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침 식사하시고 커피도 한잔 하고 그러면 뭐 여덟 시쯤 도착한다고 해도 뭐 아홉 시, 열 시 그렇게 오전 시간 보내시고 이제 집에 들어가셔서 장, 장 보신 거 정리해 놓고 그리고 또 뭐 점심 식사를 준비하시던가 아니면 또 오후 일정을 보내시던가 식사로 나가시던가 뭐 이렇게 해도 시간을 보내실 수 있죠. 선데이 마켓이나 뭐 이런 유명한 장들하고 또 틀리게 이런 찡짜이 마켓이나 이런 장들은 아주 외국인들을 상대한다는 느낌보다는 일단 태국 로컬들도 많이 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선데이 마켓하고는 아무래도 느낌이 좀 다릅니다. 그리고 또 낮에 오는 거랑 아침 낮에 이렇게 아침 일찍 오는 거랑 또 느낌이 또 다르고요. 아직까지는 우기 끝물이라 날씨도 흐리고 해서 시원했습니다. 이렇게 씨앗들도 많이 팔고요. 주택에 머무시는 분들은 이렇게 화분해서 이렇게 씨앗을 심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태국 씨앗이니까 아무래도 그냥 집에서 일반 집에서 심어도 잘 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특히 아이들이 있으신 분들은 아이들하고 이런 걸 이렇게 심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 예전하고 또 틀리게 이렇게 식사할 수 있는 공간들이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음식 같은 경우는 예전하고 좀 비슷한 것 같고 특별히 더 늘었다는 느낌은 별로 없고, 다만 이제 일반 물건 판매하는 그런 상인들 숫자는 좀 많이 줄었습니다. 지금 이 푸드 코너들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열한 시, 열두 시쯤 되면 막 사람들한테 북적북적 거려, 거려서 이렇게 여유롭게 이렇게 둘러보고 여유롭게 음식 고르고 이런 거 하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치앙마이에 오래 계신다면 치앙마이에서 이제 그 장기 거주로 넘어가시면 아침 일찍 이렇게 아침 일찍 움직이시, 움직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그 안 먹어본 것들, 그러니까 평상시에 잘 시도 안 해본 것들, 뭐 이십 밧에서 사십 밧 정도 하니까 가볍게 그 태국 음식들 종류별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해서 시도를 한 번씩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태국 음식을 완전히 못 드시는 분들도 중간중간 이렇게 시도를 해보시다 보면 딱 입맛에 맞는 것들을 찾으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워낙 그 개인들마다 취향들이 다르기 때문에 아, 뭐 이거 드셔보세요, 이거 맛있어요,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보시고 야, 요거 먹을만 하겠다, 아주 이상하지만 않으면 한 번씩 시도해 보시는 걸 저는 그런 걸 권합니다. 왜냐하면 치앙마이에 오래 살면서 한 달 이상 거주하시면 음식이 마음에, 그러니까 내 입맛에 맞는 음식을 찾아야 또 치앙마이의 삶의 질이 좀 더 올라가거든요. 매일 한국 음식, 한국 식당 가고 매일 집에서 한국 음식 해 먹고 이렇게 하다 보면 조금 지치는 게 있어요. 근데 어디 가던 내가 먹을 만한 걸 한두 개씩 찾아내기 시작하면 치앙마이 생활이 좀 더 달라집니다. 음식 종류가 참 많죠. 태국 순대인데 이것도 음식 입맛 맞으시는 분들은 먹을만 합니다. 그리고 영어로 다 설명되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사서 이렇게 그 식탁들이 다 이렇게 식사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런 곳에서 식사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리지만 오후에 뭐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이때 가시면 막 덥고 사람 많고, 특히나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나면 또 이렇게 틀려질 거예요.
사실 느낌이 뭐랄까?
그러니까 아무래도 가능하면 좀 일찍 일찍 움직이시는 게 관광객이 아니라 그
오가닉도 없고. 그지? 아침 일찍 움직여야 돼, 로컬들은. 저는 베트남
장기 거주하시는 분들은 관광객들하고 똑같은 시간대로 움직이시면 피곤합니다.
오가닉장이 있었다고? 오가닉장? 어, 나 왜 처음 봤지 저거?
지금 이제 커피 한 잔 먹으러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는 저도 처음 여기 커피를 먹어보는데 모카포트에다가 커피를 내리거든요. 저는 모카포트에 커피 내리는 걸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이렇게 내리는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부부 같아 보이는데 이 부부가 이렇게 부스를 하나 만들어서 커피 한 잔에 사십 밧, 사십오 밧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데 이렇게 팔고 또 장을 다니겠죠. 그러니까 일주일에 뭐 요일마다 장들이, 오일장들이 치앙마이는 많이 서고 있으니까 그렇게 돌아다닌다고 하면 이렇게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 두 부부를 보면서 느끼는 건데, 치앙마이에 있는 태국 사람들 같은 경우엔 한국에서 살고 있는 한국 사람들보다 조금 더 여유롭게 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디건 오일장들이 쓰고, 그 다음에 내가 매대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나가서 뭐 토요일 날은 여기 오고 일요일 날은 선데이 마켓 나가고, 예를 들어서 화요일 날 수요일 날은 저쪽 롬쪽 마켓 쪽에 장으로 나가고, 이런 식으로 치앙마이에 있는 그 오일장들만 다녀도 가게 없이도 꽤나 수익을 올릴 것 같은데요. 그리고 커피숍도 한 군데 내가 가지고 있다고 하면 이렇게 보기에는 매대 하나를 갖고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치앙마이에서 사업한다고 하는 웬만한 한국인들보다 더 돈을 잘 벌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태국인들 같은 경우는 뭐 어차피 법인 필요 없는 거고 그냥 이렇게 매대 하나 끌고 나가면 되는 거니까 간이세금 없자고. 한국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게 있나요? 예전 제 어릴 때 팔십 년대 이때는 뭐 정말로 할 거 없으면 포장마차 리어카라도 하나 끌고 나가라 뭐 이런 거 저 예전에 들었었거든요. 그리고 포장마차에서 뭐 참새, 참새 잡아다가 개구리 잡아다가 포장마차 갖다 주면 그 저 어릴 때 그 아저씨들이 마리당 얼마 뭐 이런 식으로 돈을 쳐줬던 기억도 나거든요. 어릴 때 그래서 그것 때문에 개구리도 잡으러 다녀보고 참새도 잡으러 다녀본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전혀 그런 게 없죠. 지금은 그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없는 것 같고, 정말로 이렇게 편하게 매대를 꾸릴 수 있는 곳들이 없으니까 한국이 점점 한국 사람들이 한국에서 먹고 살기 더 힘들어지는 거 아닐까요? 마음의 여유도 없어지고. 그리고 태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집 주위에, 그러니까 치앙마이는 저- 저는 뭐 늘 말씀드리지만 이십 분, 이십 분, 길어야 삼십 분 생활권이라고 말씀드리니까 내가 생활하는 곳 주변 곳곳에 이렇게 장들이 서고 페스티벌들이 있고 하니까 그냥 생활하면서 여유롭게 아침에 나가서 이렇게 식사하고 가족들끼리도 식사하고 그 다음에 먹을 거 있으면 또 싸서 가지고 와서 집에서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이렇게 생활할 수 있으니까 이게 치앙마이 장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푸드트럭 꾸려서. 한국은 어떤가요? 그러니까 한국은 저도 이제 그 뉴스나 아니면 이렇게 티비 프로그램 아니면 유튜브 통해서 한국의 정보들을 접하는데 이렇게 편안하게 행사들이 진행이 되고 이렇게 여유롭게 살 수 있는 이런 모습들은 못 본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한 1시간 반 정도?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식사하고 이렇게 둘러보고 커피 마시고 이렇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곳을 오시려면 구글 지도에서 찡짜이 파머스마켓 치앙마이 이렇게 검색하셔도 되고요. 러스틱마켓 이렇게 검색을 하셔도 됩니다. 찡짜이 마켓으로 검색을 하시면 저 건너 쪽으로 안내를 하게 됩니다. 꼭 아침 이른 시간에 꼭 한번 가보십시오.